안녕하십니까, 오형남자입니다. 뭐 오늘 전쟁 났습니까? 이빅스 지금 프리장에서 32.50%. 요건 내가 봤을 때는 아예 그냥 볼린저 밴드를 다 이탈시키고 요거 망할 회사가 아닌데 요렇게나 이탈을 시켰다는 거는 아, 이거 좀 문제가 있다. 지금 여기입니다. 지금 적정 주가가 46달러인데 오늘 이거 망했습니까? 오늘 이거 빼도 너무 뺀다. 와, 완전히 이격을 한 방에 그냥 10달러 이상 거의 50달러였던 주가를 저 이거 먹고 나왔는데 이렇게 빼면 한번 여기서는 저는 한번 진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프리장 모습 딱 보고 이빅스 이거 괜찮은 주식인데 요렇게까지 급락을 주는 건 뭘까요? 와, 이거 장난 아니다. 이건 빼도 너무 뺐다. 저는 여기 1차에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에서 추가로 더 빠지면 10%씩 빠질 때마다 한 번씩 또 가지고 가겠다. 매수 추천 절대 아니고요. 따라하지 마셔라. 저는 저 혼자만 먹을 겁니다. 그냥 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분할 매수를 3분할로 해가지고 요렇게 한번 빠졌을 때는 저는 한번 들어가 보겠다. 다른 종목을 좀 정리를 해서라도 요 이빅스 EBIX 이빅스 종목은 한번 들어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32%는 후리장에서 너무 과하다. 뭔 악재가 터지고 뭐가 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는 한번 들어갈 필요가 있어 가지고 한번 오늘 들어가 보겠습니다. 요상입니다. 이빅스. 먹을 자리는 좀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따라는 하시지 마십시오. 저 혼자만 들어갈 겁니다.